시청자 여러분, 정부는 용인시 이동읍 바로 삼성 반도체 215만 평이 개발되는 배후 신도시 바로 69만 평을 직주락 work life play 하이테크 신도시를 개발한다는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69만 평의 현장을 직접 오늘 투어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et's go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12월 들어서 첫 번째 일요일입니다. 모처럼 휴일에 용인 반도체 중에서 이동 남사에 삼성이 215만 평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만드는 바로 이동읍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clears throat> 이동읍 현장 중에서도 이 반도체의 배후 신도시를 만드는 바로 이동읍 그 신도시 69만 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현장을 답사를 해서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앞에 지금 트럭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 앞에로 지금 차들이 쌩쌩 지나가고 있는 것이 45번 도로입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데는 덕성산업단지 용인 테크노밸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따서 자, 여기 그 덕성산업단지, 자, 왼쪽에 보이는 45번 도로 건너편은 전부 절대농지라고 하는 농업진흥구역인데 그 부분이 이번에 신도시로 발표가 됐고, 지금 우측에 보시는 이 빌딩들은 덕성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덕성산업단지는 지금 개발이 돼서 이렇게 많은 건물들이 들어와 있고 공장들이 들어와 있는 현상입니다. 왼쪽에 45번 <clears throat> 자동차 전용도로 4차선 도로에 이 도로의 건너편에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하는 절대농지가 이번에 그 신도시로 배정이 됐고요. 자, 우리는 지금 신도시로 배정이 된 데를 따라서 기역자 모형으로 용덕 저수지까지 투어를 현장 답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이 바로 그 덕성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덕성산업단지 이 45번 도로의 건너편 쪽으로 쭉 올라가서 우측으로 해서 용덕 저수지까지 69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 앞으로 여기는 지금 현재 위치에 있는 데는 삼성이 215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윗부분에 덕성리에 있는 덕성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배후도시가 만들어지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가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 이 지역이야말로 앞으로 엄청난 그런 개발이 될 수 있는, 우리가 그 한자 성어로 상전백회라고 그러죠. 뽕나무밭이 바다가 바뀌듯이 이러한 그 지방의 허허벌판이었던 <clears throat> 도시가 앞으로 반도체 신도시와 더불어서 또 이동 그 삼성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엄청난 개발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왼쪽에 그 45번 도로에 그 도로가 보이는데 그 바로 그 건너편이 이번에 발표된 69만 평의 배후 신도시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덕성산업단지는 수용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이제 한참 개발이 되고 앞으로 3년 동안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져 있는 만큼 이 지역에 토지거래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여기에 그 토지거래 허가구로 지켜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215만 평이 들어오고 이번에 신도시도 발표됐고, 그러면은 이 주변이 엄청나게 개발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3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일반 투자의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이쪽은 토지거래를 할 수가 없고, 한마디로 토지를 취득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덕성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의 덕성산업단지 위에 이제 이동 시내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도 여러분들이 수용이 우측입니다. 여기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상가 부분들은 수용이 아니고요. 우측의 뒤에 그 허허벌판이 있습니다. 지장물이 그 없는, 여기에서 이제 차를 몰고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도로를 따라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우측 부분이 이제 상당히 많은 그런 나대지 농림지역이 있습니다. 이쪽도 69만 평 신도시 배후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기에 69만 평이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저쪽에 오산 쪽에 또 엄청나게 신도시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버금가게끔 여기 바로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자, 우측에 보시면은요 저렇게 허허벌판이 있습니다. 저쪽이 전부가 바로 신도시 범위에 들고 저기 앞에 아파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수용지역이 아닙니다. 아파트를 빼고 여기 나와 있는 왼쪽 오른쪽에 지장물이 많이 있다는 것은 이런 상가들이 많이 있는 데 있죠. 이런 일부분을 제외하고는 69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개발한다는 현장을 직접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앞으로 이런 지역이 엄청난 개발 압력으로 인해서 개발이 되면서 많은 상가들과 또 개발 인력들, 이 개발 인력들이 바로 이제 산업전사들이면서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이 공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면서 느끼는 건데, 여기 쪽은 그런대로 지금 이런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는데 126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는 심히 우려되는 게 그쪽은 거의 이런 상가나 이런 지역들이 거의 전무하다는 겁니다. 상당히 이제 내후년 들어서는 거기에 15,000에서 2만 명의 본격적인 그런 산업전사들이 든다 온다면은 상당히 심히 우려되는 게 그쪽이고, 자, 여기서 우회전해서 가시면은 이제 용덕 저수지 방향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아까 여기 왼쪽에 있는 그 미주 아파트는 제외를 하고요. 여기도 나와 있는 이런 상가 일부분은 제외를 하고, 여기에 나대지로 돼 있는 데는 이번에 신도시 69만 평이 개발되는 지역으로 묶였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저 임야라든지 또는 여기 동아아파트 요런 것은 수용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상가 일부 지역은 수용이 아니고 바로 이 상가 뒤에 부분이 농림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전부 수용하는 69만 평의 배후 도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용인시 이동읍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개발되는 이동읍 여기 그 덕성리 묵리 쪽으로, 자, 여기 왼쪽에 보십시오. 천천히 가시다 보면은 여기 왼쪽이 바로 이런 나대지 농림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요 지역이 바로 수용의 바로 중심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농림지역 지장물도 없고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이번에 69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로 지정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현장을 답사하면서 현장을 직접 투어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비닐하우스가 보이는데 이 비닐하우스 뒤편 쪽으로 전부가 농림지역이고, 한 가지 여러분이 알아둘 것이 현재 여기 앞에가 2차선이 되어 있는데 좌우로 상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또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조그만 나홀로 아파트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지장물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도로 옆에 말고 이 상가를 바로 뒤에 농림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장물이 없는 이러한 지역들을 전면적으로 이번에 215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배후 도시의 바로 신도시 69만 평으로 여기를 지금 지정을 했다는 현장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좀만 가다 보면은 용덕 저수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와 계신 바로 우측에, 자, 여기 농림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차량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자, 요런 부분들이 이제 전부 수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지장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저기 앞에 용덕 저수지 지금 뚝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 여기가 바로 그 용덕 저수지인데, 자, 앞으로 가시다 보면은 이제 직접 용덕 저수지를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에 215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와 그리고 69만 평이 새로 생기는 배후 신도시. 자, 여기가 지금 바로 용덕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저수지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저수지 모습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그 용덕 저수지 바로 뒤쪽으로 이번에 신도시가 69만 평이 개발이 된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현장 답사를 하면서 생생한 정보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왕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동읍 묵리에 있는 바로 그 용덕 저수지 현장도 같이 한번 시원스럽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모습이 바로 용덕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용덕 저수지 옆에는 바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음식점들, 맛집들이 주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신원 골프장도 있고 해서 상당히 앞으로 이 지역이 이제 맛집이, 여기는 그 신도시에 들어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앞으로 배후 신도시가 생기면서 많은 주민들이 입주하다 보면은 지금 이쪽도 식당들이 지금 현재도 맛집인데 앞으로 엄청난 그런 수요가 들어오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용덕저수지 앞에 이런 맛집들도 상당히 장사가 잘 될 거라고 생각되면서 오늘 덕성산업단지에서 이동읍 또 묵리에 있는 용덕저수지까지 해서 69만 평이 개발되는 배후 신도시의 개발 현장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드렸습니다. 항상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12월도 여러분들의 활기찬 추위에 움츠리지 말고 활기찬 그런 12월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장을 촬영한 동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이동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원삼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완성이 되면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배후 신도시가 반드시 생겨야 될 것입니다. 근로자 수만 해도 수만 명이 될 것이고 이런 대형 프로젝트의 파급 효과로 일자리도 많이 생길 것이므로 오늘은 69만 평의 신도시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